자, 중국 증시 오늘도 중국 증시 한 1%대, 항셍지수 1%대 상승 마감. 차이나는 뭐 한 0.3%인가 오늘 그 정도 마감했습니다. 아까 0.39%래요. 그래서 중국 부양책에 대한 뭐 실망감이라 하지만, 어쨌든 최근에 중국 PMI라든가 이런 지표를 놓고 볼 때 아무래도 제조업 경기가, 보통 이 PMI 지수는 50을 기준으로 해서 50을 기준으로 해서 50이 넘어가면 확장기다. 그러니까 경기 확장기다. 그 다음에 50이 아래로 되면 이제 경기 하강기다. 보통 이렇게 진단하는데 최근에 PMI들이 아시다시피 48, 뭐 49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경기가 많이 후퇴하고 있다. 그래서 여전히 부양책을 더 기다리고 있다라는 최근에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중국은 여러분 분명히 추가 부양책 나옵니다. 여러분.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제 시진핑, 이른바 시진핑 3연임 이후에 모든 그 중국 정책의 골자는 경기 부양입니다. 경기 부양, 부동산 부양, 경기 부양, 뭐 당연히 증권시장 부양도 포함되어 있죠. 저는 여전히 여기 이제 중국 지수가 현재 코로나 이펙트 이후에 가장 전 세계에서 상승을 못한, 코로나 때 다 이랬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 이랬잖아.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미국은 다시 꼭대기가 있고, 근데 중국은 아시다시피 이제 코로나 원죄가 있다 보니까 상해지수 포함해서 이제 뭐 모든 종목들이 다 이렇게 바닥이 돼 있는데, 어쨌든 저기 중국 관련 ETF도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충분히 지금 며칠 전부터 말씀드렸으니까 사서 보유할 때다. 항셍 인덱스도 마찬가지고요. 항셍 테크도 마찬가지고, 항셍지수도 여기서 이제 가장 최근에 올리고 조정을 이렇게 이중바닥으로 끝내고 다시 상승 물결로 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저는 항셍지수의 경우에 일본 기준으로 제가 여기 TV로 보면 더 좋은데, 대충 이렇게 보면 리먼 사태 이후에 하여튼 항셍지수도 존나게 빠졌어요. 아시다시피 빅테크 기업에 대한 이른바 저기 규제 때문에 중국이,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채널을 대충 제가 야매로 그리면 채널 가운데 25,000, 네, 그래서 25,000까지는 지수 무조건 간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무조건 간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셍테크, 그다음에 항셍테크 레버리지, 부지런히 사서 보유하시길 바라고요. 어쨌든 제가 지난번에 우리 이때도 우리 멤버십 방송에서 이때 조금 물렸었지만 많이 샀어요. 사가지고 크게 먹었습니다. 한번 먹고 지금 여기서 또 중간에 한번 먹고 지금 다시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충분히 최근 고점, 이 고점은 또 모양 보셔봐요. 이게 수직으로 올리고 여기 correction이야. Correction. 이중바닥 한번 더 찍고 이제 조만간에 이제 중국 부양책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업 실적의 호조도 분명히 있는 거니까, 다시 2만선 돌파가 머지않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셍테크 레버리지, 그 다음에 차이나 관련, 저는 특히나 그중에 차이나 전기차 쪽을 많이 강조를 드렸죠. 그런 종목들에 한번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관심 갖고.